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유다서 1장 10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서 1장 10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아멘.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의 그 심령 위에 하나님의 말씀의 그 견고한 기준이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참으로 무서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뉴스를 보면 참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납니다. 길을 가던 행인을 아무런 그런 이유 없이 막 묻지마 폭행하는 그런 사건들부터 시작해서요. 참 순간에 그 분노를 참지 못해 벌어지는 그런 끔찍한 범죄들이 너무나 많죠. 그 중에서 제가 충격을 받았던 그 사건이 있었는데요. 대구에서 이제 35일밖에 안 되는 그 아기가 잠을 자지 않고 보챈다는 이유로 그 아버지가 그 아이를 때려 죽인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죽이고 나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요, 그 아이를 뒷산에 있는 그 텃밭에 유기하는 그런 정말 말로 다 담을 수 없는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도대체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라는 탄식이 저절로 나오죠. 사람이 짐승과 다른 점이 무엇일까요? 이성과 양심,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혼이 있다는 것이 그 가장 큰 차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 기준이 무너지고 본능만 남게 되면요, 사람은 짐승보다 더 추악한 존재로 변해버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유다서의 본문 말씀은요, 바로 이러한 시대적 상황의 문제를 정확하게 진단하죠. 그러면서 세상의 가치관과 그 본능대로 살아가는 자들을 경계하며 살아가라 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점검해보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10절을 한번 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거짓 교사들과 또 본능대로 살아가는 그런 자들을 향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왜 그들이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살아가게 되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영적 원리를 깨닫게 되는데요. 우리가 손에 들고 있는 이 성경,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영어로 바이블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근데 이 신학적으로는요, 이 성경을 또 다른 말로 캐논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캐논이라는 이 단어는요, 이 헬라어 원어에서 온 단어인데요. 그 뜻은 갈대, 자, 척대, 척자, 척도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축가가 건물을 지을 때 그 자를 대고 기준을 잡지 않습니까? 그 척자를 대고 기준을 잡죠. 인간의 삶에는 이처럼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그 기준, 그 영원한 그 척자가 바로 이 성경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그 뜻을 따라 살 때 비로소 가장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 척자, 그 캐논을, 그 정경을 버렸습니다. 그 기준이 사라지니 무엇이 그 자리를 차지합니까? 바로 자신의 본능이죠. 그러니 나의 유익과 나의 쾌락과 나의 만족과 나의 정욕이 이제 나의 삶의 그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경은 이런 자들을 가리켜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이성 없는 짐승과 같다라고 얘기하죠. 잠언 26장 11절, 제가 계속해서 얘기하는 말씀인데요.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이성 없는 짐승은요, 배설한 것을 다시 먹는 것에서 수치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게 바로 똥개 아닙니까? 왜 똥개라고 부릅니까? 자기가 싼 똥을 다시 도로 그 먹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개를 똥개라고 부르죠. 말씀의 기준이 없는 인생은요, 이처럼 죄를 짓고도 회개할 줄 모릅니다. 다시 그 죄의 구덩이에 들어가는 그 본능적인 삶을 반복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결국에 그렇게 죄를 반복하며 살다가 멸망에 이른다고 오늘 성경은 얘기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마태복음 12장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그 내용을 늘 마음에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 말씀 어떤 내용입니까? 이 12장에서는요, 더러운 귀신이 이제 사람에게서 나갔습니다. 그 나갔을 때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 귀신이 다시 들어와 보니까요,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어 있었는데, 그러자 그 귀신이 어떻게 합니까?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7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순간적인 뉘우침으로 죄를 씻어내고 회개했다 할지라도 그 비어진 마음을 확실한 기준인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지 않으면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확히 기준을 세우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마음이 비어 있으면 결국 우리의 죄의 그 본능이 다시 꿈틀거리고 이전보다 더 강력한 세상의 유혹과 악한 영들이 그 자리를 다시 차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끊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부족하죠. 내 본능이 다시금 내 안에서 왕노릇하지 못하도록 내 심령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말씀의 기준을 삶 가운데요, 그냥 하나만 세워두는 것이 아니라요, 촘촘히 하나님의 말씀을 세워가야 한다는 것이죠.
아멘.
하나만 세워두면 무너지기 쉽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잘 지탱할 수 있도록 촘촘히 세워가야 합니다.
아멘.
그래야 그 죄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본문 11절은 이러한 본능대로 사는 자들이 따르는 그런 구체적인 세 가지의 예를 듭니다. 첫 번째는 가인의 길이죠. 시기와 질투라는 그 감정적인 본능에 이끌려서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동생을 죽이지 않습니까? 둘째로 발람의 길. 발람이 어떻게 했죠? 하나님의 뜻보다 눈앞에 그 재물, 그 눈앞에 이익을 쫓았던 그 탐욕의 길을 가지 않습니까? 세 번째 나오는 그 인물은 누구죠? 고라라는 인물이죠. 하나님이 세우신 그 질서에 불복해서요, 그 당시 지도자인 모세를 어떻게 합니까? 대적하죠. 하나님의 세우신 그 하나님의 종을 무시합니다. 불만하고 불평하고 결국에 반역하는 그런 길을 가는 사람이죠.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그 캐논을, 그 척자를 버리고 자기의 감정과 욕심이라는 그 본능을 자신의 삶의 기준으로 삼았던 자들이죠.
그것으로 삶의 기준을 삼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가 세운 그 기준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그들의 삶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이제 자신의 유익과 만족과 그 정욕을 위해 살아가다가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이 셋 다 멸망의 길에 이르게 됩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요, 이러한 세상의 가치관을 가진 자들이 교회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가치관을 가지고 교회 안으로 들어와 공동체를 어지럽힌다는 것에 있습니다. 12절에 한번 볼까요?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그 당시에 애찬이라고 불리는 그런 식탁 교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같이 밥을 먹는 것에 아주 익숙해 있던 그 시대의 문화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본능대로 사는 자들이 그 자리에 함께 앉아 밥을 먹는다는 것입니다. 밥만 먹겠습니까? 그 안에서 함께 생활하고 또 함께 삶을 나누고 가치관을 나누고 생각을 나누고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그들의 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겉으로는 성도 같아 보이지만 성경은 그들을 가르쳐서 암초라고 부릅니다. 암초가 왜 무섭습니까? 바다 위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평온해 보이는 그 바다 밑에 숨겨진 그 날카로운 바위를 우리가 암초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 암초 때문에 배가 부딪혀서 침몰당하게 되는 거죠. 역사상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배가 하나 떠오르지 않습니까? 타이타닉호. 그 타이타닉호도 결국에 이 보이지 않는 그 빙산, 그 보이지 않는 그 암초 때문에 침몰하게 되지 않습니까? 교회 공동체 안에 숨겨진 암초는 그럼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중심적인 신앙입니다. 12절에 암초와 같은 자들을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라고 비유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교회를 세우고 또 성도를 섬기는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자기 배만 불리고 또 자기 주장만 내세운 태도가 오늘 말씀은 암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태도는 필연적으로 어떠한 삶을 나타냅니까? 어떤 결과를 줍니까? 불평하게 하고 불만하게 하고 그러한 모습이 교회 안에 마구잡이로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기저기서 터져나오는 원망의 소리입니다. 불평의 소리입니다.
이 부정적인 감정은요, 전염병처럼 쉽게 번져갑니다. 순식간에 건강한 공동체를 병들게 만들죠. 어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출애굽 백성이 바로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처음 들어온 그 몇몇 사람들 때문에, 몇몇 사람들의 그 불평과 불만 때문에 그 부정적인 감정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전염병처럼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애굽으로부터 이끌어낸 것을 하나님 앞에 불평합니다. 나를 왜, 나를 왜? 결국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다 죽게 되죠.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한 명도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내 안에 이런 암초와 같은 모습이 없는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이어서 그들의 허무한 결말을 이렇게 묘사하는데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암울하죠. 이 표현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요, 그들의 인생이 얼마나 허무합니까? 구름은 잔뜩 끼어 있는데 정작 필요한 비는 내리지 못합니다. 나무는 심겨져 있는데요, 열매를 내지 못하고요. 심지어 그 나무가 뿌리까지 뽑혀버렸다고 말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런 평범한 나무처럼 보이는데 생명력이 완전히 끊어져 버린 상태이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시편 1편의 말씀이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 이미지가 떠오르더라고요. 복 있는 사람, 즉 의인은 시냇가에 그 심겨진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를 맺습니다. 그런데 악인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아니함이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아멘.
세상의 본능을 따라 사는 삶은요, 겉보기에는 매우 화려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그들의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어떻습니까? 비참하기 그지없죠. 혹시 유아인이라는 배우를 아십니까? 이 배우는요, 출연하는 영화마다 너무 큰 흥행을 하게 되죠. 그래서 천만 배우라는 그런 타이틀도 얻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 이 배우의 일상을 담은 그 TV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는데요. 그가 사는 집이 공개되었는데 3층짜리 대저택에 살더라고요. 근데 혼자 삽니다. 혼자 사는데도 어찌나 집이 넓고 막 좋아 보이던지요. 와, 나도 저런 집에 한번 살아볼 수 있을까? 세상의 성공을 진짜 마치 다 가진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 방송을 보면서 이상하게도 부러움보다는요, 안타까운 마음이 조금 더 들더라고요. 그 화려한 집 안에 있는 그의 모습이 너무나 외로워 보였습니다.
그 삶이 텅 빈 것처럼 공허해 보였습니다. 세상에서는 그 사람을 봤을 때 성공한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다 이룬 사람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엄청난 돈을 벌었고 최고의 명예를 얻었고 누구보다 큰 인기를 누리고 있었죠. 무엇 하나 부족해 보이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학생부를 맡아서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아이들에게 이 배우의 이야기를 하면서 설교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성공한 듯 보이나 하나님 안에 있지 않으면 삶은 저렇게 외롭고 초라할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 화려해 보여도 그 속은 굉장히 공허할 수밖에 없다고 막 그렇게 설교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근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제 시간이 흘러서 그가 그 공허함으로 하나님을 채웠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본능을 따라서요, 결국에 어떻게 합니까? 마약에 손을 대기 시작하죠. 우리가 이미 너무나 잘 알듯이 뉴스에 이 내용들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채워지지 않는 그 마음의 구멍을 어떻게든 메꿔보려고 세상에서 몸부림쳤겠죠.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됩니까? 감옥에 가는 처지가 되고 그가 쌓아올린 모든 명예와 부귀, 부, 그리고 인기 다 한순간에 물거품처럼 사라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았죠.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인생의 기준이 되지 않는 순간에요, 인간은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이죠. 말씀이라는 그 뿌리가 없으면요, 말씀이라는 그 기준이 나의 영혼을, 나의 삶을 지탱하지 못하면 아무리 화려한 집에 산다 한들 마음은 흩날리는 겨와 같습니다. 바람이 불면 이리저리 흔들리게 되고 마음의 중심을 잡지 못한 채 불안과 공허와 우울과 그러한 불안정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본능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 귀에 이렇게 속삭입니다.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해. 내 본능이 시키는 대로 해. 참지 말고 그냥 터트려버려. 너도 그냥 들이박아버려. 저 사람이 나한테 하는 대로 너도 그대로 갚아줘버려. 하지만 그 길의 끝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금세 후회하겠죠. 금세 원망하겠죠. 그것은 이성 없는 짐승의 길이라고 오늘 말씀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의 부와 명예와 그런 것들을 가졌어도요, 말씀의 기준이 우리 안에 없으면 한순간에 뿌리 뽑힌 나무처럼 무너져 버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 우리가 해야 할 결단은 분명합니다. 나의 감정, 나의 본능, 나의 욕심 내려놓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삶의 유일한 그 기준을 삼는 것입니다. 마음이 허전하다고 그 마음을 세상의 것으로 채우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경고하셨듯이 비어진 마음을 그대로 두면요, 더 악한 것들로 채워지게 됩니다. 회개했다면 그 깨끗한 자리를 즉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으로 가득 채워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야 우리가 다시 그 죄의 구덩이로 돌아가지 않고 주님 안에서 이 영적 전쟁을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요, 내 감정이 요동치거나 세상의 유혹이 찾아올 때마다 이렇게 함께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말씀으로 다시 나를 소생시켜 주옵소서.
아멘.
주님의 그 말씀으로 다시 일어나 주님 안에서 누리는 평안함으로 나의 삶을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러한 기도가 우리의 삶의 매 순간마다 고백되어지는 오늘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혼란스럽지만 변하지 않는 그 진리 말씀 앞에 오늘 우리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민낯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입술로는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실제 삶의 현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 분명한 기준을 버리고 내 감정과 내 본능이 시키는 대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음을 고백합니다. 이성 없는 그 짐승처럼 당장의 유익과 쾌락을 쫓고 남을 비방하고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며 그 공동체의 암초가 되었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세상에 화려해 보이는 성공이 주님 없이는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 그 뿌리 뽑힌 나무와 같이 비참한 것임을 오늘 이 시간 깨닫습니다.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우리 심령이 세상의 헛된 것으로 채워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회개하여 그 비어진 마음에 더 악한 것이 틈타지 못하도록 지금 이 시간 성령님의 그 불로 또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가득 채워 주옵소서.
아멘.
그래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내 기분이 또 태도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세상의 거친 그 풍파 속에서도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시냇가에 심겨진 그 나무처럼 말씀의 뿌리를 깊이 내려 풍성한 열매를 맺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신 그 말씀을 생명처럼 붙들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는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의 영원한 기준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